미국 서부에 거주하고 있는 88년생 수트가 잘 어울리는 경제력 좋은 치과 의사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 베푸는 마음을 가진 웃는 인상의 기독교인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요즘 육각형 인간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다방면에서 유능하고 결점이 없는 완벽한 사람을 뜻하는데요. 그런 사람이 실제 있을까 싶은데 커플닷넷 회원 중에는 꽤 계시더라고요. 외모, 집안, 성격, 자산, 학력, 직업을 다 갖춘 최고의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88년생 미혼입니다. 미국 소재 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치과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1남 2녀 중에 둘째고요. 키는 182cm의 슬림한 체형이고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미국 서부에서 치과 의사로 활동하는 멋진 남성입니다. 큰 키에 슬림한 체형이어서 캐주얼 차림도 멋지지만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보기 드문 분인데요. 하얀 셔츠에 넥타이를 매고 있으면 정말 깔끔하고 스마트해 보이는 그런 인상입니다. 치과 의사로서의 수입도 많지만 집안 경제력이 좋아서 물려받은 재산이 꽤 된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어머니는 교사로 퇴직을 하셨고요. 여유 있는 가정에서 아낌없는 지원을 받고 자랐다고 합니다. 형도 의사이고 여동생은 교수인 엘리트 집안입니다. 이렇게 다 갖춘 남성이 과연 어떤 여성분을 만나게 될까 궁금한데요. 본인은 그렇게 눈이 높은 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고요. 시간 날 때마다 봉사활동도 다니고 기부도 많이 해온 분이라서 여성분도 돈에 욕심이 없고 베풀 줄 아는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선행을 할 줄 아는 분을 만나고 싶은데 생각보다 그런 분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고 하네요. 한국 연예인 중에는 션과 정혜원 부부처럼 살고 싶다고 하는 분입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나이는 동갑부터 연하를 선호합니다. 미국 서부를 선호하지만 미국 전역 만남 가능합니다. 기독교인을 선호하고 여성의 직업은 상관이 없습니다. 도도하고 차가운 이미지보다는 강아지상의 웃는 인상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늘 모든 일에 긍정적이고 베푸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본인이 가진 것을 나누며 살고 계신 유능하고 신앙심 깊은 이분과 만나고 싶은 분들은요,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글로벌에서 활동하는 유능한 한국계 싱글들이 많습니다. 커플닷넷에 문의하시면 어디에 계시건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드립니다.